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이미자 씨가 부른 동백 아가씨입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소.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많은, 수요, 숫자가 매우 많은 이런 뜻이죠. 동백, 한자 두 가지가 같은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동백은 차나무가위 상록화렵 교목이죠. 사연, 일의 앞뒤 사정과 까닭을 말합니다. 헤일 수 없이, 해다, 해다는 옛날 말이죠. 지금 말로 고치면 헤아릴 수 없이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수량을 세다, 헤아리다, 헤아릴 수 없이. 도려내는, 도려내다, 빙 돌려서 베거나 파내는 것이죠. 아픔에 겨워, 겹다, 정도가 지나쳐서 참고 견뎌내기 어렵다. 그러니까 아픔으로 인해서 참고 견뎌내기가 어렵다 이런 뜻입니다. 멍이 들었어, 마음에 쓰라린 고통이 남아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가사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헤일 수 없이, 지금 말로 고치면 헤아릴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어. 2절입니다. 동백꽃잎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 아가씨. 가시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가수 이미자 씨가 부른 동백 아가씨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